코로나가 우리 삶에 가져온 변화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게 될까? 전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불안이 좀 있죠. 그래서 지금은 불안과 두려움에서 도망갈 구멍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한데 좀 술 마시러 나가거나, 불안한데 좀 춤추면서 여행하면서 좀 불안을 날리거나, 불안해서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면서 좀 날리거나, 아니면 불안하니까 돈이라도 열심히 벌거나, 뭔가 이 모든 것들이 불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불안해서 도망갈 구멍이 없는 정면 승부를 볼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도약하기에는 가장 어찌 보면 최적의 시기입니다. 제가 이 풍요창조 워크숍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언젠가 내가 이 워크숍을 열 거다라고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고, 또 몇 달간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근데 왜 유료로 진행하려고 했던 워크숍을 유튜브에서 다 공유하기로 했냐면요. 그 이유를 조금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읽었던 책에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 문구인데요. 당신이 행할 수 있는 최고의 선은 당신이 부자가 돼서 다른 사람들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는 내용을 읽었고, 어찌 보면 몇 년 전에 저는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뭔가 그냥 충격적이다라는 기억 정도인데, 이 말에 있는 많은 의미들을 이제 몇 년간 점점 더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요, 지금처럼 어려워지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시야가 좁아집니다. 당장 월세를 못 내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가게를 열어야겠어, 학원을 다시 열어야겠어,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분들을 뭐라고 탓하는 건 아닙니다. 저 역시 지금 한 달 공간 월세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다 나갔고 아마 다음 달도 그럴 예정이고요. 또 공간을 사용하시기로 한 분들도 다 취소했는데 다 환불을 처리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저야 월세가 어마어마한 건 아니지만 월세가 1,000만 원씩 넘어가고 직원들 월급까지 주셔야 되는 분들은 정말 잠이 안 오고 고민하실 것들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위기의 상황에서 현재를 모면하려고 하다 보면 간신히 위기만 모면하는 상황이 계속되거나 그나마 위기조차 못 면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근데 위기의 상황에서 조금 더 멀리 내다보고 지금까지와 다른 방식으로 대처를 한다면 모든 위기는 도약의 발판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얘기할 또 창조의 법칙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당장 공간 월세가 그냥 나가고 있으니 유료로 워크샵을 진행해서 이 공간 월세를 내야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풍요를 창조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같이 함께 이 불안과 두려움 대신 풍요로움으로, 그리고 우리가 성장하고 싶은 방향으로 초점을 맞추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불안을 도약의 기회로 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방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집단의식이란 말을 들어보셨죠? 집단의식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일 때, 저 혼자 생각할 때보단 둘이, 셋이, 넷이, 10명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집단의식은 형성이 되고요. 한번 형성된 집단의식은 굉장히 강력한 영향력을 갖고 있고 그 자체로 굉장히 힘이 커지기 때문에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사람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함께 이 두려움에서 불안에서 현실적으로 당장 반응하는 것보다 현실 너머를 볼 수 있는, 정말 우리가 가고 싶은 방향을 볼 수 있게 도약한다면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난다면 이 불안의 집단의식, 전 세계에 묶여있는 집단의식도 성장할 거고요. 나의 생각을 바꾸고 나의 불안에서 벗어날 때 우리 집단이 모두 다 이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결국 저는 굉장히 멀리 보고 이 이야기를 함께하는 여러분들을 통해, 그리고 이 방송을 또 보시는 많은 분들을 통해서 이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불안을 모두 다 정말로 집단의식이 상승하는 쪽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도 있는데요. 이 돈에 대한 두려움, 이건 끝이 없죠. 우리가 모른 척하고 그냥 아닌 척하고 좀 괜찮은 척 할 수가 없는 너무 현실적이고 직접적인 우리의 두려움입니다. 돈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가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꼭 필요한 미션이에요. 이 미션을 넘어가지 못하면 우리는 평생 돈에 의해서 창조성, 내가 원하는 욕구가 제한되게 됩니다. 당연히 만족감이 없겠죠. 이 돈에 대한 미션을 넘어가는 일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넘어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어요. 돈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돈에 대해서 매이지 않고 이 돈을 한번 넘어가 보는 연습은 우리 모두에게 굉장히 절실합니다. 그리고 돈에 대해서 넘어간다는 건요, 사실 돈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모든 두려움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 정도로 굉장한 성장을 한 것이다. 돈이 더 이상 두렵지 않다면 굉장히 도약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돈에 대해서 자유로워진다는 단순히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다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굉장히 성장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많은 유튜브 강의에 돈을 버는 방법, 돈을 빨리 쉽게 버는 방법, 돈이 많아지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도 많겠지만요. 저는 인격적인 성장 없이 돈을 많이 벌고 돈을 쉽게 빨리 버는 건 이것은 행복이나 운이 아니라 독이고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영적인 성숙, 우리의 인격적인 성숙과 이 돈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가는 이 두 가지가 함께 갈 때 우리의 삶이 정말로 자유롭고 행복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돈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때 우리의 삶이 물질적으로도 꼭 많아서가 아니에요. 어떤 규모든 물질적으로도 자유로워질 것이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성장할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 대신 사랑으로 선택하는 것이 돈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갈 때 훨씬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4주간 8번, 오늘 제외 8번 동안 돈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가는 매주 연습 과제를 드릴 거예요. 매회 실천하는 자 복이 있을지니 풍요가 창조될 것임이라. 함께 실천할 과제를 항상 드리고 그 실천을 함께 해보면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겪어봅시다.